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신적 웰빙을 위한 7가지 연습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정신적 웰빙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스트레스가 많고 바쁜 일상 속에서 정신적 건강을 챙기기 위한 다양한 연습 방법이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할 7가지 방법을 통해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 마음챙김 명상 연습하기. 첫 번째 방법은 마음챙김 명상입니다. 마음챙김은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으로 생각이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명상을 통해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천 팁: 하루 5분에서 10분 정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마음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더라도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세요. 2. 긍정적인 자기 대화 연습하기. 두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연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자기 대화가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자기 대화 대신 긍정적이고 격려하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이는 자신감과 정신적 웰빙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천 팁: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 상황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문장으로 바꿔보세요. 3. 규칙적인 운동 실천하기. 세 번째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신체적 활동은 단지 몸을 건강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운동을 하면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집중력 향상과 더 나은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천 팁: 매일 2030분 정도의 걷기, 요가, 스트레칭 등 간단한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꾸준한 운동은 정신적 건강을 높이는 좋은 습관입니다. 4. 충분한 수면 취하기. 네 번째 방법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수면은 우리 몸과 마음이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불안감이 높아지고 집중력과 감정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정신적 웰빙을 위해서는 양질의 수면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실천 팁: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수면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 보세요. 수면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대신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5. 감사를 표현하는 습관 들이기. 다섯 번째 방법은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매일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긍정적인 감정을 자주 느끼게 되고 정신적 웰빙이 향상됩니다. 작고 사소한 것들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 큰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천 팁: 매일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하루에 감사한 세 가지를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평온해지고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6. 디지털 디톡스 실천하기. 여섯 번째 방법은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스마트폰과 인터넷 사용이 과도해지면 정신적으로 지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를 통해 잠시라도 디지털 기기로부터 벗어나 휴식을 취하는 것이 정신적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실천 팁: 하루에 1시간이라도 스마트폰, SNS, 이메일 등에서 벗어나 자연을 산책하거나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보세요. 주말에 하루 정도 디지털 기기에서 완전히 멀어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7. 취미 활동 즐기기. 마지막 일곱 번째 방법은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입니다. 취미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요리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함으로써 정신적 웰빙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천 팁: 매주 일정 시간을 취미 활동에 투자해보세요. 스스로 좋아하는 활동에 몰입하는 시간은 스트레스를 풀고 삶의 즐거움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정신적 웰빙을 위한 7가지 연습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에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정신적 건강을 더욱 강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